과학자들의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구는 대멸종 시기에 들어섰다고 합니다.
적극적인 대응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인류 문명은 심각한 생존 위협.
대재난이 시작되면 주님이 오실 때 된 거 아니에요?
대재난이 끝나면 주께서 구름 타고 데리러 오시잖아요.
그러면 무슨 자격과 근거로 주님이 대재난에서 죽지 않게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까?
그럼 우리가 받아들이면 재난 중에 받아들이는 건가요?
어, 그럼요.
지금 받아들여도 본분을 할 수 있나요?
본분을 할 수 있다면 정말 복된 거죠. 그동안 타지에서 전도하고 본분하면서 큰 재난을 몇 번 시켰고 재난 현장을 목격하기도 했어요. 피해요! 그런 일을 겪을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 받아들인 게 참 다행이라 생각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더 커졌어요. 하나님이 재난 전에 사역하고 재난 중에 선민을 이끄시는 건 너무나 필요하고 너무 의미가 있어요.